작년 12월 강서구의 화곡동 치유하는 교회에서 후임 목사 청빙 문제로 교회 내분이 생겼습니다. 치유하는 교회는 교인수 4천여 명, 그리고 1년 예산이 40억 이상이 되는 대형 교회이고, 이 교회 담임 목사는 현 예장 통합 부총회장이고 당연직으로 내년에 총회장이 될 김의식 목사입니다. 김의식 목사는 정년이 몇 년 더 남았는데 작년 10월 갑자기 교회 후임자를 청빙해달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내년에 예장통합 총회장이 되기 때문에 후임 목사와 함께 동역을 하려고 한다는 게 그 이유였습니다. 청빙위원회에서 결정을 하면 재직회에서 바로 처리하겠다고 김의식 목사가 얘기해서 당회원 장로 22명 전원으로 청빙위원회를 구성하고 청빙 작업을 진행을 했습니다. 청빙위는 작년 말 이제 한 달 반 동안 추천을 받아서 최종 2명으로 압축을 했고, 근데 한 명은 소망교회 부목사인 이아무개 목사였고, 다른 한 명은 치유하는 교회 부목사 출신이면서 현재 순천 금당 남부교회 위임 목사인 고창주 목사입니다. 12월 4일 청빙위원회에서는 최종적으로 소망교회 부목사인 이아무개 목사를 후임 담임 목사 후보로 결정을 합니다.
네. 문제는 김의식 목사가 후임 목사를 뽑겠다고 한 10월경부터 출처를 알 수 없는 소문이 교회 안에 퍼졌습니다. 두 가지인데, 한 가지는 김의식 목사가 내정한 목사가 바로 이번에 최종 탈락한 고창주 목사라는 것이고, 다른 한 가지는 은퇴를 몇 년 앞둔 김 목사가 왜 금년 12월까지 서둘러 후임을 뽑아야 되는지와 관련해서 자신을 지지하는 장로 여러 명이 금년 말에 은퇴하기 때문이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청빙위원회에서 소망교회 이아무개 목사를 결정한 바로 다음날 새벽 예배에서 김의식 목사가 청빙위 후임 목사를 뽑는 과정에 문제가 있으니까 당회를 열어서 다시 투표하겠다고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소문이 현실이 된 케이스죠. 김 목사가 주장하는 청빙위 문제점은 일부 장로가 고창주 목사를 폄훼하고 비방하는 유인물을 돌렸다는 것입니다. 고창주 목사가 순천 금당 남부교회에 이임된 지 2년이 안 된 상태인데 치유하는 교회 담임 목사직에 지원했다는 사실을 순천 금당 남부교회에서는 모르는 일이었다고 합니다. 추후에 알게 된 순천 금당 남부교회 박아무개 원로 목사가 치유하는 교회 청빙위원회에 고목사를 후보에서 빼달라는 편지를 보냈는데 김의식 목사는 이것을 불법 유임으로 규정했습니다. 이 박아무개 원로 목사의 편지 내용을 보면 고 목사에게 유임한 지 1년 9개월이다. 고 목사를 데려가면 그쪽 교회는 웃을지 모르나 우리 교회는 낙심하고 슬퍼할 것이다. 우리 교회는 어떤 목회자가 오든지 목회자의 권위와 신뢰를 회복할 수 없게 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예, 뭐 납득이 충분히 가는 그 원로 목사의 청원이죠.
네.
예장 통합 헌법에 의하면 담임 목사는 당회 결의와 또 재직회 출석 회원 과반수의 찬성을 거쳐서 뽑는다고 되어 있습니다. 교단법은 이렇지만 일반적으로 담임 목사가 청빙에 관여하는 것을 배제하기 위해서 장로들로 구성된 청빙위원회가 후임 목사를 선출하고 절차상 당회는 그것을 인준해주고 또 재직회의 승인을 밟는 식으로 이루어지는 게 현실입니다. 결국 김의식 목사는 12월 10일 토요일 오전 7시에 당회를 열어서 청빙위원회의 결과를 수용하지 않기로 결정을 합니다. 이 당회에는 흥미로운 게 두 가지가 있는데, 먼저 평소에는 당회에 잘 참석하지 않던 부목사 13명이 동원돼서 표결에 참여하게 된 것입니다. 부목사들이 법적으로 당회원이긴 하지만 당회에 일반적으로 참여하지 않을 뿐 아니라 특히나 후임 담임 목사를 결정하는데 부목사들이 투표권을 행사한다는 것이 상식적이지 않습니다. 부목사들이 투표권을 행사하는 데 있어 또 한 가지 문제점은 부목사들의 인사권을 담임 목사가 갖고 있기 때문에 담임 목사의 뜻을 거스르기가 어렵고, 담임 목사의 뜻에 반대하려면 자신의 밥줄을 걸어야 한다는 데 있습니다.
그렇죠.
더구나 김의식 목사가 금년에 예장통합의 총회장이 될 사람이고 거의 뭐 교단을 떠날 각오로 하지 않으면 김의식 목사의 뜻을 반대하기가 사실상 어렵습니다.
네. 또 한 가지 재미있는 사실은 이 당회에서 투표를 할 때 비밀 투표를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기표소도 옆에 준비가 되어 있었는데 기표소에서 가서 투표하지 않고 자신이 앉은 자리에서 용지에 OX를 표시하도록 하도록 했습니다. 옆 사람이 충분히 볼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도 아마도 비밀 투표를 했을 때 나올 만한 그 반란표에 대해서 미리 차단한 것으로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치유하는 교회 김의식 목사는 은퇴 이후에도 교회 내에서 자신의 영향력을 지속하기 위해 자기 사람을 담임 목사로 세우려고 한 것 같습니다. 이 과정에서 힘없는 부목사들을 이용한 것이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부목사들을 이용한 사건으로 유명한 것이 로고스교회 전준구 목사 건입니다. 2020년 MBC PD수첩에서 수십 명에 대한 성폭행 의혹이 방영이 되었고, 교회에서도 논란이 일자 처음에는 이 전준구 목사가 장로들의 처분을 따르겠다고 합니다. 그런데 장로들이 전 목사를 안식년으로 보내려고 하고 다녀온 다음에 은퇴하는 것이 어떻겠냐 이렇게 제안을 하자 갑자기 태도가 돌변을 해서 기획위원회를 열었는데 여기에 부교역자들을 참여시키죠. 이전에는 로고스교회 기획위원회에 부교역자들이 참여한 전례가 없다고 합니다. 전준구 목사는 결국 부교역자들을 동원해서 표결을 통해서 장로회 자체를 해체했습니다. 김의식 목사도 그렇고 이 전준구 목사도 그렇고 참 비열하고 어떻게 보면 치졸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들이 교단법상으로는 합법적인 절차를 거쳤지만 도덕적으로는 반드시 책임을 져야 합니다.
네. 은퇴 이후에도 자신의 영향력을 위해서 꼼수를 부리는 치유하는 교회 김의식 목사. 그러니까 이쯤 되면 예수님이 머리 되신 교회가 아니라 담임 목사의 교회라고 봐야 되지 않을까요? 이런 분이 한국교회를 대표하는 예장 통합의 총회장이 될 것입니다. 이것이 한국교회의 슬픈 자화상인 것 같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